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팔 장 레위기서 오늘은 팔 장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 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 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띠워서 에봇에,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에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모세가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귀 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깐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에 떼어내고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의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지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칠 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아멘.
아멘.
팔 장의 내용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는 의식입니다. 제사장이, 정식 제사장이 되는, 앞에는 제사장을 삼으라고 명령하셨고 이제 그대로 제사장이 되는 위임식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평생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말씀들이 나옵니다. 평생 정말 마음에 간직해야 돼요. 그게 나오는데, 첫째, 첫째, 자, 여기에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그 의식이 아니에요. 의식. 의식이 아니고 계속 같은 말이 반복되는 게 나와요. 그 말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예, 구 절. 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십사 절, 여, 아, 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죠? 그 다음 십칠 절, 그 다음 이십일 절 계속 나오죠? 예, 이십구 절, 예, 그 다음 또 마지막 삼십육 절. 근데 이 의식을 보니까 복잡하잖아요. 뭐 일주일씩이나 해 위임식 하는데, 그리고 위임식 하는 동안에는 회막문 바깥으로 나가지 말아요. 그 안에서만 살으래. 예? 불편하죠, 굉장히. 왜? 집에 가서 자야 편하잖아요. 단칸방이라도 내 집에 가서 자야 편하지. 그 회막, 그, 어? 성전 어디서 자라는 거야? 어디서? 응? 땅바닥에서 자라는 거야? 뭐야? 회막 지성소와 성소가 이렇게 딱 있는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뜰이 있어갖고 바깥에 또 이렇게 텐트로 이렇게 딱, 응? 벽을 만들어 놓고 어디서 자라는 거야? 그거밖에 없는데. 그럼 땅바닥에 자라는, 아니면 성소에서 자라는 거야? 감히 거룩한 성소에서 잘 수가 있나? 예, 불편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못 나가겠어요, 일주일 동안. 그런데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첫 번째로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어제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원하는 게 있다. 무슨 일을 시켜도 너희들은 의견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가 명령한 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테스트하는 거예요. 아브라함한테 이삭 바치라고 했을 때 뭘 테스트한 거예요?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테스트한 거예요. 순종. 네. 이거. 지금 하나님은 계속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테스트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 그 테스트에 다 걸렸어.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면 믿어도 헛거예요. 네. 자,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쉬지 않고 매일 기도해. 네? 그러면 그 사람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이 책임져요. 기도 안 해. 하나님이 너는 불합격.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아웃이야. 결정권자가 하나님이시야. 명령한 대로 행하였더라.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지금 팔 장 봤죠? 구 장, 십 장에 가면 제사장이 됐는데 아론의 아들 둘이 죽어요. 왜? 명령한 대로 안 해갖고 나답과 아비후가 죽어요. 네 명의 아들 중에서 두 명이 죽어요. 제사장이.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명령한 대로 안 하면 뭐라고? 죽는다. 여기 써놨죠. 사망이라고. 삼십오 절에 칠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지키라. 그랬죠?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근데 안 지켜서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안 해서 제사장 죽어요. 바로 죽여버려요. 사망이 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야. 이게 성경 전편에 흐르고 있어. 근데 이걸 못 봐. 사람들이 안 보고 이게 팔 장 설명할 때 뭐 아론의 머리 위에다가 간유를 붓고 그 다음에 뭐 옷에다가 붓고 그것은 이런 뜻이고 속옷은 이런 뜻이고 뭐 쓸데없는 얘기만 잔뜩 해서 사람 피곤하게 만들고 헷갈리게 만들고 뭔 얘기인지도 모르게 만들고. 진짜 여기서 지금 핵심은 이 말씀이야. 이거 명령 어기면 죽는 거야. 누구를 막나고? 목사도 죽는 거야. 제사장 죽이잖아요. 죽여버리잖아. 그러니까 성경을 헛보는 거예요. 성경을 봐도 바르게 봐야 되는데 바르게 안 봐. 똑같아요. 달란트 비유도. 주인이 달란트 주고 갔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주인의 명령대로 열심히 일한 사람은 인정받고 안 한 사람은 죽어. 열 므나의 비유도 똑같아. 일 안 한 그 종은 죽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성경을 읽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뭔가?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순종이요. 순종. 순종해야 돼요. 네. 이거 못 배우면 여러분은 성경 잘못 읽은 거예요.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예요. 창조주가 피조물을 만들 때는 자신을 위해서 만드셨어. 우리가 이런 걸 다 만들죠. 어? 이런 거 다 종.
누구를 위해 만들어요? 인간을 위해 만드는 거예요. 종을 위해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우주의 피조물을 만들 때는 하나님 자신을 위해 만든 거예요. 주인이 다, 다 만들 때 여러분이 물건을 사와요. 아무리 비싸게 주고 사와도 여러분을 위해서 사온 거예요. 그 비싼 물건을 위해서 사질 않아. 자동차 한 뭐 이십억짜리도 있다고 그러대. 이십억짜리 자동차 타고 다녀. 어, 넌 이십억짜리야. 맨날 닦고 나는 너를 섬기리라. 너는 내 신이라. 이래요? 아니잖아요. 이십억 주고 사서 나를 위해서 산 거야. 그게 주인인 거예요. 주인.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 잊어버리지 말아요. 이거 하나님 믿기 전에는 몰랐어. 그런데 하나님 믿고 이걸 알았으면 이제는 정신 차려야 돼. 아, 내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왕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구원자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치료자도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너 가서 죽어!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가서 순교하는 거예요. 너 가서 죽어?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그게 신앙. 근데 이걸 몰라. 명령한 대로 했더라. 두 번째, 간유를 부은 사건이 나오죠. 오늘 간유. 이들이 위임식할 때 다 간유를 붓죠. 사람 머리에도 간유를 붓고. 간유가 뭐냐? 별거 아니에요. 올리브 기름에다가 향유를, 향을 탄 거다 그랬어요. 올리브 기름. 올리브 이스라엘 가면 흔해 빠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올리브 기름이 몸에도 바르고 먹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권투할 때 사람들 몸이 막, 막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그 올리브 기름을 발라요. 그건 올리브 기름을 몸에 바르면 몸에 더 좋아진대요. 피부도 좋아지고. 피부 좋아지고 싶으면 올리브 기름 사서 바르면 돼요. 예. 그래서 좋아진대요. 근데 또 올리브 기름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제부터 너는 올리브 기름이 아니라 간유다. 그러면 간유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물인데 달라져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이런 거 묻히면, 이런 데다 묻히면 다 뭐예요? 거룩하게 되니라. 거룩하게 되니라. 거룩하게 되니라. 사람 머리에도 갖다가 부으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 머리에 부으니까 거룩하게 되니라. 거룩하게 되니라. 잘 들으셔야 돼요. 이런 게 거룩하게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뭐가 그렇게. 아론도 거룩하게 될 수가 없어요. 거룩한 자, 송아지 갖다 놓고 신이라고 섬기는 자가 무슨 거룩하게 돼. 근데 하나님이 너는 오늘부터 거룩한 자니라 선포하시면 그 모든 죄가 사라지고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너는 이제 거룩한 자니라 딱 선포하시고 이제 너는 내 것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선포하시면 그날부로 이 사람은 거룩한 자예요.
야, 이 하나님의 이 권한이 절대적이죠. 절대적. 온 우주의 절대적이에요. 또 반대로 하나님이 나는 너 모른다. 그러면 이게 또 절대적이야. 예수님 써놨지요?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나는 도무지 너희를 모르겠다. 불법이라는 게 뭐예요? 말 안 듣는 것을 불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것이 불법이요. 순종하지 않는 게 불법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이 아무리 죄를 많이 졌어도 하나님이 내가 오늘부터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주고 너는 이제 내 자녀라 선포 딱 해주면, 너는 내 백성이라 선포 딱 하시면 그날부로 여러분은 죄가 다 사라지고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오늘 간이 분 거 나오죠. 진짜 배워야 할 게 이런 거라는 거죠. 나 같은 죄인, 하나님이 나를 한 번만, 에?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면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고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니까 이 간유를 부어가지고 지금 전부 거룩하게 거룩하게 되니라 거룩하게 되니라, 이게 전부가 뭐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세 번째로 배울 게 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자, 여기 제사장이 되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가 있나? 아론의 아들들 뭐 특별히 잘한 거 아무것도 기록이 없어요. 특별히 뭐 잘한 거 있어요? 없잖아요. 아무것도 잘한 거 없어요. 그런데 제사장이 딱 되면 첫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는 사람이 돼. 그리고 일생 동안 먹고 사는 거 걱정 없어. 왜? 모든 사람들이 십일조를 드리면 그 십일조 갖고 먹고 살죠. 또 여기 와가지고 제사를 드리잖아요. 뭐 소, 뭐 양 주면은 그 많은 백성들이 와서 드리니까 어? 넘치고 넘치고 넘쳐서 남아돌아서 나, 나눠주기 바빠. 나눠주기 바빠. 어? 너무 많아서. 제사장 몫이 엄청 많잖아요. 이 사람들은 나눠주기 바빠. 못 먹어. 도저히 다 먹을 수가 없어. 그 많은 고기를 어떻게 다 먹어. 그렇죠? 그럼 어떻게? 다 나눠줘야지. 다 나눠주는 사람. 죽을 때까지 부족함이 없어. 그리고 이 직무를 잘 감당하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아. 하나님 나라 가서 상급도 크네. 이야, 아니 그럴 자격이 없어. 도저히 아무리 봐도 아론은 더 자격이 없어. 근데 그 자식들까지 복을 받네. 도저히 자격이 없어. 아론은 저주받아야 돼. 지옥 가야 돼. 그런데 하나님 지금 기름을 부어서 너는 이제 거룩하다 해주시는 거야.
거룩한 성직 제사장을 주는 거예요. 백 번, 천 번 저주받아야 되고 멸망받아야 되고 지옥 가야 될 사람들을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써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아시는가요? 여러분들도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모르죠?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백 번, 천 번 지옥 가고 멸망받을 사람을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이임식을 해줬어. 이제 너는 거룩한 자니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너무 감사해서 남은 생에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충성하며 헌신하며 사는 것이 사람의 도리죠. 그게 사람의 도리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내가 개차반처럼 살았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주고 제사장으로 딱 세워주면 그때부터는 철저하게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내 맡은 직분에 충성을 해야 되고, 그죠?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내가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사람이라는 거죠. 왜? 도저히 자격 없는 사람한테 일생의 복을 줬잖아요. 일생에. 하늘의 영광도 주고 땅에서 복도 주고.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론과 똑같은 사람, 나도 아론과 똑같은 사람인데 불러서 목사직 주고 전도사직 주고 교구장직 주고 지역장직 주고 목자직을 하나님이 주었다는 거지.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직책을 주었다. 그게 성직이요. 그런 걸 성직이라고 그래. 거룩한 직책이다. 거룩할 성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직책이라는 거예요. 그런 아론과 같은 아무런 자격이 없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장로의 직분을 주고 권사의 직분을 주고 어? 안수 집사의 직분을 주고 서리 집사의 직분을 주었다. 그게 성직이에요. 근데 그걸 그걸 은혜로 받고 과거에는 내가 그렇게 못 살았지만 그 직분을 맡은 날부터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장로로서 신앙생활을 못했지만 장로가 딱 되면 그날부로는 그렇게 살아야 돼. 이제는 그 은혜가 크다는 걸 알고. 근데 회사의 가장 직책은 목숨을 걸고 지키는데 하나님 주신 성직은 방치하거나 내 던져버리거나 잃어버리네. 그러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말씀이 그에게 임하는 거예요.
진짜 자기의 영혼을 잘되게 하고 육체를 축복받게 하는 걸 주셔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는데 그걸 헌신짝처럼 내 던져버리고 아니면 전혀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고 나타내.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쓸모없는 인간들이야. 은혜도 모르는 것들이야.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일하지 않은 한 므나 받은 사람처럼 취급을 받는 거예요. 있는 것도 빼앗아 버려라. 그리고 있는 것도 다 빼앗아 버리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못 봐. 못 봐. 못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슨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아요? 무슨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 주신 이 귀한 직책을 누릴 수가 있어요? 참 불쌍해요. 안타깝고. 예. 나는 어제 모처럼 몇 년 만에 동창들 모임에 갔다 왔어요. 예. 갔는데 갔다가 저녁에 집에 딱 들어왔어요. 집에 딱 들어와서 이제 한 아홉 시경에 집에 왔어요. 저녁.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집에 와서 딱 이제 씻고 집사람 옆에 가서 앉았더니 목사님 제가 이런 말 해도 오해하지 마세요. 왜? 무슨 일인데? 오늘 그 친구들 만난 사람에 누구 있잖아요. 음, 지금 하나님이 그러셔요. 나는 그를 버렸다. 나는 그를 버렸다. 깜짝 놀라요. 왜? 목사의 직분을 감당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버렸대요. 아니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네. 그냥 앉아, 옆에 앉았는데 앉은 순간에 그런 음성이 지금 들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사회적으로는 성공을 했어요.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본인은 몰라. 그런데 내가 오늘 아침에 나와서 성경을 지금 딱 읽었는데 앉아서 요 세 가지 말씀을 딱 주는 거예요. 나 새벽 설교 준비 안 한다고 얘기했죠. 와서 성경 한번 읽으면 그때 하나님 주신 생각 갖고 설교한다고 그랬죠. 요 세 가지를 딱 정리해서 딱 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정리 받은 대로 쏘는 거예요, 지금.
성경 어제 이 책을 갖다가 교회도 아침에 새벽 예배 갔다가 내 자리에 갖다 놓고 어제 멀리서 모여가지고 갔다가 책을 책상에다 놨기 때문에 아침에 올라가면서 책, 책 가지러 간 거야. 성경 읽어볼 시간이 없었어. 여기서 읽으면서 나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주세요 하거든. 그러면 딱 세 가지. 오늘 말씀의 핵심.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직책을 우습게 여기고 천하게 여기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천하게 여기고, 하나님 주신 직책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그걸 감당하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평생 마음속에 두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를 버렸다. 이 말씀 안 듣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사느냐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더라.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관리를 보면 다 거룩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같이 자격 없는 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감사해서, 정말 하나님 은혜 감사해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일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오늘 새벽에도 십일조헌금, 수양관 건축헌금, 감사헌금, 일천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